오늘 아침 전북권 주요 뉴스입니다. 교육청이 사 년간 도내 초중고등학교 감사 결과를 실명으로 공개했습니다. 휴직 중인 교사가 수당을 받아가는 등 위반 사항이 무더기로 나왔습니다.
정부가 자동차 부품 산업에 삼조 원대 지원과 내수 진작책을 내놨습니다. 군산발 경제 위기에 급한 불을 끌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비안도는 고군산 군도에서 유일하게 배편이 없어 주민들이 큰 불편을 겪어왔는데 십칠 년 전 끊긴 뱃길이 다시 열리게 됐습니다.
전라북도 지역은 오늘 평년보다 포근한 날씨가 이어지겠고 미세먼지 농도는 나쁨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주MBC 뉴스투데이입니다.
전북교육청이 최근 사 년간의 일선학교 감사 결과를 실명으로 공개했는데요. 교사나 학교의 위반 사항이 무더기로 나왔습니다.
휴직 중인 교사가 수당을 받아가는 등 교사들의 임금 지급도 엉망이, 엉망이었습니다. 허연우 기자입니다.
전주의 한 중학교의 A교사는 지난해 삼월과 사월 병가를 냈고 학교는 기간제 교사를 채용했습니다. 그런데 근무도 안 한 A교사는 담임 업무수당 이십오만 오천 원을 받아갔습니다. 부안의 한 중학교에서는 한 교사가 이천십육 년 석 달간 출산휴가였는데 한 달분의 시간외 수당 십만 원가량을 받아간 경우도 있었습니다. 출장비 처리도 오류가 많았습니다. 전주의 한 초등학교는 출장 때 학교의 공용 차량을 이용했는데도 상당수의 교사들이 여비를 꼬박꼬박 다 받아갔습니다. 최근 논란이 되고 있는 학생부 기재 문제도 관련 위반이 많았습니다. 익산의 한 여고에서는 지난 이천십오 년 학생들의 봉사활동 실적을 입력하면서 당일 결석한 두 명의 학생이 봉사활동을 한 것처럼 입력했습니다. 군산의 한 고등학교 역시 이천십오 년 결석한 네 명에게 봉사활동을 입력하는 등 학생부 기재와 관리가 형식적이거나 허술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그런 일들이 만약에 저희 아이한테 일어난다고 했을 때 경쟁력도 떨어지지만 좀 학교에 대한 믿음이 떨어지니까 되게 실망스럽기도 하고.
야구부를 운영 중인 전주의 한 중학교는 지난 이천십육 년과 십칠 년 야구부 유니폼을 구입하면서 전자계약이 아닌 수의계약을 했고 야구부원 식사는 학교 인근 식당을 이용하면서 특별한 계약도 없어 음식으로 인한 책임 소재에 무방비였습니다.
그 대상 학교를 공개함으로써 그런 또 예방적 효과, 감사에서의 예방적 효과도 있고 또 국민의 알 권리도 또 충족되고.
전북교육청이 홈페이지를 통해 학교 이름을 공개한 이천십육 년부터 최근까지의 감사 결과에 따르면 팔백구십칠 개 학교에서 이천오백구십구 건이 적발돼 학교당 삼 점 사 건의 위반 사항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교사나 학교 관계자 육천여 명이 주의나 경고를 받았고 교육청은 잘못 지급된 십삼억여 원을 환수 조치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허연호입니다.
운전할 때 차선은 생명선이나 마찬가지라고 합니다. 잘 보이지 않는 차선이라면 그만큼 위험할 텐데요. 실제로 차선이 잘 보이지 않는다는 민원이 잇따라 얼마 전 경찰이 수사에 나섰는데 돈은 챙기고 시공은 부실하게 한 건설업체들이 무더기로 연루돼 있었습니다. 한범수 기자입니다.
차선 도색 공사를 마친 지 두 달밖에 되지 않은 전북 남원의 한 도로입니다. 접착제가 들어가 있지 않은 탓에 조금만 건드려도 차선 도막이 산산조각납니다. 측정기를 대보니 차선 밝기는 일 제곱미터당 백육십 밀리 칸델라로 기준치보다 사분의 일이나 낮은 수치가 나옵니다. 이 같은 부실 공사는 야간이나 우천 시 운전자의 안전에 치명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차가 가면서도 차선이 똑바로 있어야 제대로 가는, 차선이 안 비면은 완전 방향을 조금 보실 수도 있고.
경찰 수사 결과 부실하게 도색 작업이 이뤄진 구간은 남원 시내에만 스무 곳이 더 있었습니다. 입찰을 따낸 건설업체가 불법으로 하청을 맡긴 게 부실 시공의 원인이었습니다. 전체 공사비 가운데 일부만 하청업체에 전달하고 나머지는 빼돌려 썼던 겁니다. 원청업체 열한 곳이 차선을 불법 도색해 거둔 부당 이익은 오억 칠천만 원에 달합니다. 이들의 불법 행위는 차선이 잘 보이지 않는다는 민원이 이어지며 결국 탄로가 났습니다.
부실하게 어, 공사가 어, 진행이 되다 보니까 어, 우천시나 야간에 시인성이 굉장히 떨어지고.
경찰은 건설업자 서른여섯 살 A씨 등 열세 명을 건설산업기본법 위반 혐의로 불구속 입건하고 범행을 묵인한 남원시 공무원 마흔한 살 B씨도 수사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한범수입니다.
오십 대 여성을 살해한 것으로 추정되는 육십 대 용의자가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어제 오후 세 시 반쯤 정읍 입암면의 한 저수지에서 예순세 살 김모 씨가 물에 빠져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김 씨는 같은 날 새벽 일곱 시쯤 정읍 초산동 김 씨 소유의 주택 이 층에서 세입자 쉰아홉 살 정모 씨를 목졸라 숨지게 한 혐의를 받고 있으며 경찰은 인근 주민과 유족들을 상대로 자세한 사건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잦은 화학물질 누출 사고를 일으킨 오씨아이 군산공장이 환경당국으로부터 고발 조치와 함께 무더기 개선 명령을 받았습니다. 새만금 지방환경청은 오씨아이 군산공장에 대한 합동점검을 실시해 네 건은 고발 조치하고 개선 명령 서른한 건, 과태료 여덟 건을 부과했으며 총 여든 건에 대해서는 개선 권고 명령을 내렸습니다.
환경청은 또 지난달 이십일일 사염화규소 누출 사고 당시 유해 화학물질 취급 시설을 제대로 점검하지 않은 사실을 확인했으며 위법 사항은 추가로 고발 조치할 예정입니다.
제조업 수출 감소와 내수 부진에 군산뿐 아니라 완주 지역까지도 위기의 그림자가 짙습니다. 정부가 자동차 부품 산업에 삼조 원이 넘는 지원과 내수 진작책을 내놨는데 급한 불을 끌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유룡 기자입니다.
지엠이 문을 닫으면서 군산에 몰아닥쳤던 위기가 이제는 완주로 번지고 있습니다. 현대자동차 전주공장의 생산량이 역대 최저 수준으로 급감하면서 부품업체들마다 자금 압박이 심각합니다. 차 한 대를 만들고 한 대는 쉬어갈 정도로 판매가 부진해 부품 수요가 크게 줄면서 회생 절차를 밟는 업체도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 한 군데는 하다가 없어져 버렸고요. 또 한 군데는 지금 법정 관리에 들어가 있고요. 뭐 거의가 비등비등해요. 그 생존 경쟁이죠.
전북 경제의 삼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전국적으로도 생산 규모가 가장 큰 자동차 부품 산업이 위기에 빠지자 정부가 대책을 꺼내들었습니다. 먼저 삼조 오천억 원의 자금을 지원해 만기된 대출을 연장하고 국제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도록 기술 개발 자금을 지원한다는 것. 다음으로 이천이십이 년까지 친환경차 국내 생산 비중을 십 퍼센트 이상 끌어올려 움츠러든 내수 소비를 끌어올리겠다는 계획입니다.
노후차 교체, 엘엔지선 발주, 또 유동성 지원 등 단기 처방과 함께 미래차, 미래 선박으로의 전환에 박차를 가하겠습니다.
전라북도는 빠르게 추진되는 친환경 차량 국내 보급이 도내 상용차 업체와 부품업계에 활로를 열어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전기 버스라든가 수소 버스, 수소 트럭 같은 경우는 오 톤 이상 같은 경우는 저희 전주 공장에서 생산이 되기 때문에 생산 노선이 확대되면서 지역의 일자리도 같이.
도 차원에서도 향후 십일 년 동안 전기차 만 사천 대와 수소 전기버스 사백 대를 구매할 계획이어서 부품업계가 위기를 극복하는 단초가 될지 주목됩니다. 엠비씨 뉴스 유룡입니다.
어항 현대화와 해양관광 활성화를 위한 어촌 뉴딜 사업이 추진됩니다. 전라북도는 해양수산부의 어촌 뉴딜 삼백 사업에 군산 명도와 고창 동호, 부안 대리 등 다섯 곳의 항구가 최종 선정돼 오백팔십일억 원을 지원받는다고 밝혔습니다. 선정된 항구에는 최대 백오십억 원을 투입해 어촌과 어항 통합 개발과 어촌 지역의 활력을 도모하는 사업을 추진하게 됩니다.
익산시가 유라시아 대륙철도 시대를 앞두고 철도 사업에 행정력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익산시는 우선 역세권 개발을 통한 복합 환승 기능을 강화하고 전북권 광역 전철망을 구축해 유라시아 대륙철도 출발역 선정이 성사되도록 한다는 방침입니다. 시는 물류 거점 기지 역할을 충분히 수행하면 남북 협력 사업에도 상당한 탄력이 붙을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고군산 군도에는 유일하게 배편이 없어 비밀의 섬이 된 곳이 있습니다. 주민 삼백여 명이 사는 비안도인데요. 끊긴 뱃길이 다시 열릴 거라고 합니다. 조수영 기자가 비안도 주민들을 만났습니다.
날아가는 기러기를 닮은 섬이라고 해 붙여진 이름 비안도입니다. 새만금 사업으로 육지화된 가력도에서 사 점 오 킬로미터, 배로 십 분 거리지만 비안도 주민들에게 묻은 한없이 멀게만 느껴집니다. 국내 섬 지역 가운데 유일하게 배편이 없기 때문입니다.
사선을 이용해서 목숨을 걸고 어쨌든 급한 일이 나서거나 뭔 저기로 육지를 한번 올려면은 그 사선 아니면 어쩔 수가 없고.
육지를 오가는 유일한 교통수단은 고기잡이 배입니다. 주민들은 지난 이천이 년부터 무려 십칠 년 동안 이 오 미터 길이의 작은 배에 몸을 맡기고 일렁이는 파도 위에서 아찔한 항해를 이어왔습니다. 최근 국민권익위가 나서면서 비안도와 가력도를 오가는 뱃길이 열리게 됐습니다.
어, 그동안 수차례 이 지역을 방문해서 어, 관계자들하고 이해와 설득 과정 또 이런 이제 과정을 통해서 어, 이번 조정의 성사되어 되었습니다.
과거 새만금 사업으로 부안 어민들은 가력항으로 터전을 옮겼고 비안도 주민들은 부안 어민들의 동의를 받아야 선착장을 쓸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좁은 가력 선착장 탓에 십수년째 어민들 간의 갈등이 지속되었는데 이번 권익위 조정으로 해묵은 갈등이 봉합된 겁니다.
동생 같은 형제 같은 그런 부안 국민들이었댔는데 그동안에 한 십여 년간 갈등이 심했댔는데 앞으로는 이걸 계기로 해서.
시군 갈등에 행정력 부재까지 겹쳐 주민들이 불편을 겪어온 비안도에는 늦어도 내년 하반기에는 여객선이 오갈 것으로 보입니다. 엠비씨 뉴스 조수영입니다.
천만 명이 찾는다는 전주 한옥마을 관광객 수가 올 들어 하락세입니다. 하지만 전주시는 관광객이 분산된 효과라며 오히려 관광객 수가 늘었다고 주장하는데요. 전주시가 제시하는 근거가 확실치 않습니다. 박찬익 기자입니다.
관광 비수기를 맞은 전주 한옥마을, 지난해와 비교해 다소 한산한 모습입니다. 한옥마을 중심 가게에 나붙은 임대는 외곽으로 갈수록 더 많이 눈에 띕니다.
매출이 어느 정도 나왔거든요.
네.
근데 작년에보다 이번에는 더 심해요. 매출이 많이 줄었어요.
작년에 천백만 명으로 정점을 찍은 한옥마을 방문객 수는 올해 감소세로 돌아섰습니다. 시월 말까지 팔백팔십만 명으로 집계돼 지난해와 비교하면 오 점 오 퍼센트가 줄어 천백만 명 선을 넘기 어려울 전망입니다.
전주시는 한옥마을 방문객은 줄었지만 전체 관광객은 오히려 늘었다며 분산 효과를 주장합니다.
한옥마을에 쏠렸던 관광객들의 발길이 남부시장, 동문거리, 경리단길, 서학동 등 전주 구도심을 비롯한 생태동물원과 팔복예술공장 등으로 전주 전역으로 확대되고 있다.
국내 통신사에서 통화량과 카드 사용 등 빅데이터 분석 결과를 보면 전주시 전체 방문객은 올해 시월까지 사천육백만 명에 이릅니다. 실제로 작년 대비 십육 퍼센트나 증가했는데 이를 모두 외지에서 온 관광객으로 가정하고 한옥마을 분산 효과가 나타났다고 주장한 겁니다. 하지만 국립전주박물관의 입장객이 오히려 줄어드는 등 분산 효과를 증명할 만한 자료는 뚜렷한 게 없어 과대 해석이라는 지적입니다. 따라서 전문가들은 지금의 명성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한옥마을의 본질인 전통문화에 충실하면서 일 퍼센트에 불과한 외국인 관광객 유치에 더 공을 들여야 된다고 조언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박찬혁입니다.
이항로 진안군수가 선거법 위반 혐의로 검찰에 재소환됐습니다. 이항로 군수는 지난해 설과 추석을 앞두고 유권자들에게 수천만 원 상당의 홍삼 세트를 돌린 혐의를 받고 있으며 지난 십 일에 이어 어제 다시 검찰에 출석했습니다. 검찰은 이번 사건과 관련해 이 군수의 측근 박모 씨 등 네 명을 구속했으며 이 군수가 이들과 함께 명절 선물로 선거 조직을 관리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대기오염과 지구온난화에 따른 기후변화가 우리의 삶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온실가스 감축을 위한 다양한 정책들이 쏟아지고 있는데요. 탄소 포인트제는 아낀 만큼 돈 버는 착한 제도로 자리를 잡아가고 있습니다. 지역 소식 이창익 기자입니다.
전북은 삼 년 연속 미세먼지 농도가 전국에서 가장 높았습니다. 미세먼지의 팔십오 퍼센트는 에너지 사용으로 인해 발생한다고 하는데요. 온실가스 감축 프로그램인 탄소포인트제 가입 가구가 늘고 있는데 임실군이 올 상반기 난방비를 줄인 천여 세대에 이천이백만 원을 지급했습니다. 가입자들이 줄인 전기 사용량을 이산화탄소 감축량으로 환산하면 총 삼백이십오 톤으로 소나무 약 오만 그루가 흡수하는 이산화탄소 양입니다. 완주군이 행복 콜버스를 지속적으로 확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상관면과 소양면의 모니터링 결과 주민의 칠십육 점 오 퍼센트가 만족하고 전년 대비 이용객도 십 퍼센트 이상 증가했습니다. 완주군은 이서 지역과 소양, 동상 지역으로 확대 운행하고 농어촌 버스 운송 사업자도 설립하기로 했습니다.
중국 남경 지역 수학여행단 삼십만 명이 내년부터 남원을 방문합니다. 남원시가 중국 최대 청소년연맹 홍견장과 청소년 교류 양해각서를 체결했기 때문인데 홍견장은 중국 정부가 청소년 활동을 장려하기 위해 이 년 전 설립한 단체로 이억 명의 학생들이 가입돼 있습니다.
중국의 많은 청소년들이 한국을 방문해서 한국의 전통과 문화를 익히는 좋은 계기가 될 거라 생각하고.
순창군이 결혼과 출산 장려를 위한 새 지원 방안을 마련했습니다. 순창군은 순창에서 일 년 이상 거주한 만 삼십구 세 이하 성인이 결혼하면 오백만 원을 세 차례에 나눠 지급하고 관내 고교를 거쳐 대학에 진학하면 이백만 원을 지원합니다. 엠비씨 뉴스 이창익입니다.
다음은 희망 이천십구 나눔 캠페인 성금을 저희 전주 엠비씨에 맡겨주신 분들을 소개합니다. 김제시 백구면 월봉리 동월 연대마을 주민들께서 삼십사만 삼천 원, 유강리 강좌마을 주민들께서 삼십이만 오천 원, 영상리 맥산마을 주민들께서 이십만 원, 학동리 상모마을 주민들께서 삼십삼만 칠천 원 보내주셨습니다. 부안군 하서면 불등마을 주민들께서 이십오만 오천 원, 농원마을 주민들께서 십오만 오천 원, 월포마을 주민들께서 이십팔만 오천 원, 남원시 월락동 이현진님께서 삼만 이천 원 보내주셨습니다. 대전 개인택시 반딧불회에서 오십만 원, 남원시 송동면 우동마을 주민들께서 십구만 원, 부동마을 주민들께서 이십만 원, 동선의마을 주민들께서 십팔만 원 보내주셨습니다. 남원시 조생면 서만마을 주민들께서 이십만 원, 남원시 운봉읍 매요마을 주민들께서 삼십일만 원, 고창군 성송면 산수마을 주민들께서 팔만 육천 원, 매원마을 주민들께서 십이만 육천 원 보내주셨습니다. 성금을 보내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다음은 우리 지역 행사와 문화 소식입니다.
글로리아 스트링 오케스트라의 정기연주회가 오늘 한국소리문화의 전당에서 있습니다. 현대무용의 진수를 볼 수 있는 댄스컬 판타스틱 뮤지엄 공연이 오늘과 내일 완주 향토예술문화회관에서 마련됩니다. 문화공간 기림미술관은 오늘부터 이십오일까지 예원예술대학교 문화예술대학원 석사학위 청구전을 갖습니다. 극단 해윰은 모레부터 사흘간 전주 아하아트홀에서 내 생의 마지막 비가를 무대에 올립니다. 가족 뮤지컬 호두까기 인형이 오늘 익산 예술의 전당에서 공연됩니다.
올 한 해 전북체육을 총결산하는 전북체육상 시상식이 오늘 전주 오펠리스 웨딩홀에서 열립니다. 군산 새만금 아카데미가 오늘 시청 대강당에서 음악을 말하다라는 주제로 진행됩니다. 지식과 경험을 공유하는 토크 콘서트 두통쇼가 오늘 스페이스 코윅 전북혁신점에서 마련됩니다. 군산 지역 경력단절 여성을 대상으로 한 여성 미니 취업박람회가 내일 군산 여성인력개발센터에서 열립니다. 전북은행 장학문화재단은 진로와 취업으로 고민하는 대학생을 대상으로 커리어 캠프 참가자를 접수받습니다.
십이월 십구일 수요일 전북권 날씨입니다. 전라북도 지역은 오늘 가끔 구름이 많은 가운데 평년보다 기온이 올라 포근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오늘 지역별 기온입니다. 전주 아침 기온 삼 점 사 도에서 낮 기온 십이 도, 익산 영 점 이 도에서 십삼 도, 동부권은 무주 영하 영 점 사 도에서 십 도, 진안 영하 삼 점 일 도에서 십 도, 서해안권은 군산 아침 기온 삼 점 구 도에서 십이 도, 고창은 일 점 일 도에서 십삼 도 등을 기록하겠습니다. 현재 미세먼지 농도는 완주, 임실, 진안이 좋음 수준을 보이고 있고 나머지 지역은 보통 수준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미세먼지 농도와 초미세먼지 농도는 모두 나쁨 수준을 보여 대기질이 좋지 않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서해남부 앞바다와 먼바다에서 영 점 오에서 일 미터까지 일겠습니다.